야, 남자 셋이 민속촌에서 이게 뭐 하는 짓거리냐?
야, 그래도 힘내. 그래, 친구끼리라도 왔잖아. 우리보다 더 힘든 사람 많아.
있겠지?
그래, 힘내자. 와, 힘난다, 힘나. 야, 야, 아작 났네, 아작 났어.
야, 뭐야?
야, 야, 저 얼굴 뭐 대역죄인이야 뭐야.
와. 야, 저런 애는 어떻게 사냐?
그러니까 힘내자니까. 저 애들은 여자친구도 없어서 혼자 왔잖아.
야, 당연하지.
아,
오빠!
무조건이지.
아, 지금 왔어.
저기서 전통혼례 체험하는 거 있어서 연지곤지 집 갔어.
아, 그런 거 있으면 같이 해야지 진짜.
왜 화를 내?
너무. 아, 화낼만 하지 진짜. 짜증.
미안해.
아, 뭐 미안해요. 아, 같이 하면 좋을 텐데 진짜. 혼자 하고 있어 진짜.
오빠! 내가 해주면 되지?
아, 이렇게.
야,
와,
오빠, 우리 여기 있는 거 다듬이질 체험 한번 해보자.
어, 그럴까? 저 이렇게 해서 자, 한번 해볼게.
야,
아?
야, 뭐냐 이거?
오빠, 이제 이거 펴보자.
뭐야?
어, 그럴까?
응. 이쪽으로 가서.
자, 보자. 자, 하나, 둘, 셋. 하나. 우와!
와, 야,
야, 도대체 저 남자랑 왜 사귀는 거야? 저렇게 이쁜 애가. 진짜 매력이 뭐냐 저거 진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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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경 쓰지 말고 사진이나 찍자.
아이, 근데 이거 물레방아 물이 없어서 안 돌아가네. 배경이 별론데?
아, 참.
야, 저기 가자. 저기 배경 좋다.
오, 저 좋네.
예.
아, 나희야, 이쪽에 화장실 어디인지 알아?
저 뒤에 있어.
아, 진짜? 나 화장실 좀 그만 갔다 올게.
응, 알았어.
아,
우와.
야, 야, 물레방아 돈다.
야, 야, 저 사람이 돌린 거야 물레방아.
야, 뭘로 돌리는 거야 이거? 뭘로?
와, 몰라, 몸에서 나온 건데 와.
와, 야, 와,
와, 나 저 사람 매력을 알았네. 매력을 알았어.
오빠, 나 음료수 사올게.
그래,
응?
와,
갔다 와.
야, 나 깜짝 놀랐네.
응?
진짜 lucky guy다, lucky guy.
야, 행운이다, 행운.
아,
강강술래 강강술래
어? 야, 너무 예쁘다.
야, 진짜 예쁘다. 근데 괜히 저 여자들도 강강수월래 하다가 서로 다리 걸려가지고 저 남자 위로 넘어질 것 같지 않냐?
야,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라.
강강술래. 야, 다리 걸리잖아.
아, 아,
강강술래. 야, 다리 걸린다고.
야, 억지다, 억지야, 완전.
야, 억지도 이런 억지가 없다. 이게 말이 되는 거야, 뭐야?
야, 이 무슨 일이야 이게? 아, 나 진짜.
아,
저기요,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
아, 나야 아무것도 아니야. 나한테 엎어지셨어.
죄송합니다. 제가 모르고.
아니, 남의 남자친구한테 뭐 하시는 거냐고요?
아니.
아니, 지금 죄송하다고 했잖아요.
아니, 죄송하면 다예요?
어머, 왜 쳐요?
야, 왜 그래?
아니,
아니, 이 여자가 말이 맨날 진짜 장난하나?
나 뭐 하시는 거예요?
뭐 하는 진짜.
아, 진짜. 아니, 참.
야,
야, 뭐야?
아니, 그만.
뭐야? 야, 야, 야!
어, 야,
아, 나도 저 싸움에 끼고 싶다. 와.
야,
아,
엿 쏘세요, 엿!
야, 엿이다.
옆합니다.
엿이나 먹을까?
어?
강강술래 강강술래
아,
야, 어디서 뭐 태풍이 부냐?
강강술래 강강술래.
뭐야?
어이구, 야, 태풍 이쪽으로 온다. 큰일 났다.
와, 와, 어,
야, 야, 쓰나미 준비해라. 야, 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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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우, 와, 지나갔다. 태풍 지나갔다.
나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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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히 있어.
야, 야, 상철아 괜찮냐? 야, 너 뭔 일이야 이게? 야,
사과해요.
죄송합니다.
아, 야, 담 걸렸어. 아.
에차.
어? 아, 어야. 오, 오야.
흐야.
야, 이게 우와.
야, 여자가 혼자 떡 잘 치네. 아, 야, 떡이 이거 되게 찰지다.
어이구.
야, 이거 떡 맛있겠는데 이거.
아, 맛있죠. 한번 드셔보실래요?
와, 되게 찰지. 예, 고맙습니다. 예.
이게 으차.
오, 오, 야,
어, 이거 맛있는 떡인데.
아이고 아이고.
잘 됐네.
아이고 잠깐만. 이거.